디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을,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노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아침을 채, 깨우시고 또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다시금 살아갈 때에 우리가 정말로 세상의 사람들과 같지 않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가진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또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오늘도 성령 안에서 선한 일들이 일어나는 하루 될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디도서의 마지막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부터 이어지고 있는데 특히 십이 절부터의 이 말씀은 순례의 길을 준비하고 또 순례자들을 위해 교인들이 섬길 수 있도록 하라라는 마지막 인사말 같아 보이지만 실은 오늘 말씀은 마지막 당부의 인사말까지도 선한 일이라는 주제로 함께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교회는 선한 일을 이루도록 전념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그 뒤에 십이 절부터 마지막까지는 그 선한 일의 열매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채워주는 일이다 라고 바울은 디도에게 참된 교회, 참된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벌써 오 년이 지난 영화인데요. 예전에 바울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래서 바울의 생애를 그린 그런 영화인 줄 알았는데 막상 바울은 옥에 갇혀있고 이 바울이 없는 동안에 이 혼란에 빠진 교회의 모습을 담았더라고요. 근데 또 오히려 그 모습이 이 요즘의 교회들과 겹쳐 보이면서 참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바울은 사형 선고를, 선고를 받고 옥에 갇혀 있고 네로 황제는 엄청난 이 기독교 탄압을 가하는 상황이 되자 이 교회 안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로마의 세력, 이 세상의 세력을 이제는 우리도 맞고만 있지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칼을 들고 싸우자라고 하는 파가 나타나면서 순식간에 교회가 둘로 나뉘어집니다. 그 안에서 또 별 변론들이 오가고 율법은 이렇게 이야기한다 어쩐다 하면서 난리가 나니까 결국 누가가 바울이 가르치고 지나온 길을 혼자 생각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났으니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일, 사랑밖에는 해야 하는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 이 장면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시작할 때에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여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조심하여 선한 일에 힘쓰게 해라. 이것은 아름답고 유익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 말, 이것은 무엇입니까? 미쁘다, 믿을 수 있는 진실이다. 이 말을 따라 선한 일을 이루어라. 이것은 아름답고 유익하다 라고 말하는 이 진실은 무엇입니까? 어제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이것이 통치자와 권세 잡은 자에게 반역하여 칼을 들고 혹은 함께 말로 비난하고 욕하며 싸우는 것이었습니까? 아니면 서로 맞다고 생각하는 대로 남에게 강요하고 화내고 갈라지게 하는 것이었습니까? 어제 분명히 말씀하였습니다. 어리석고 불순종하고 세상을 따라 육체를 따라 살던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구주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고 거듭나게 한 것, 이 사랑이 바로 오늘 미쁘고 믿을 수 있는 말, 우리가 선한 일을 하게 하는 진실, 아름답고 유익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로 황제의 때에나 지금의 때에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맞서 싸우고 다투고 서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관용하고 범사의 온유함으로 사랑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 우리에게 없으면 이런 아름답고 유익한 선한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이 사랑을 교회에게 굳세게 전하여서 교회가 오직 사랑으로 선한 일을 이루는 것에 전념하도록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구절에 나오는 이 선한 일에 반대되는 것은 우리가 사랑이 없을 때 하는 일과 똑같습니다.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쓸모없는 논쟁거리로 시비를 걸고 족보를 따져서 편을 가르고 율법으로 정죄하고 비난하는 일들은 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은 자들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 가운데에서 구원받았는지를 알면 이렇게 남보다 높아지려는 일, 남을 낮추고 자존심을 부리는 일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없는 교회는 분쟁하고 불연하, 불, 분열하게 되는 그 말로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에는 이단에 속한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사실 이것 역시도 영어로는 divisive, divide, 나누는 것, 그러니까 교회를 나누고 분열시키는 사람입니다. 이단이라는 게 뭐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분쟁시키고 편가르게 만들면 그것이 이단입니다. 제가 아까 바울이라는 영화에서 나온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현재 교회의 모습과 겹쳐 보였다는 것은요, 지금 기독교 핍박이 네로 황제의 때와 같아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시대적 상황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 시대를 마주하고 있는 이 교회가 세상의 권세 가운데에서 해야 할 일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그 은혜를 힘입어 사랑으로 서로 붙어줘야 하지, 뭐 예를 들어 엠지는 어떻고 저떻고 문제가 많아, 기성세대는 어떻고 저떻고 잔소리가 많아, 이런 말들로 나뉘어지고 또 쓸데없는 일로 서로 트집 잡아가면서 또 나누고 정치가 어떻고 해서 또 나뉘어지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교회를 서로 분리시키는 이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하나로 만들고 갈라진 것도 사랑으로 붙이는 선한 일을 이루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부터는 바울의 앞으로의 계획과 그를 위해 디도가 다시 순례의 길을 준비할 것, 세나와 아볼로를 속히 준비시켜 보낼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십사 절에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여기서 좋은 일은 앞에 선한 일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성도들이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도록 선한 일, 사랑으로 일하기를 배우게 하라라는 것인데, 이 사랑으로 이루는 선한 일의 열매는 바로 내가 아닌 다른 이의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여러 가지 세상의 말과 혼란스러운 다원주의, 물질주의와 개인주의의 사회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관용하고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냄으로 얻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열매는 나의 필요가 채워지고 나를 위한 것으로 얻는 나에게서 드러나는 열매가 아닙니다. 다른 지체의 필요가 채워지고 다른 지체를 통해 드러나지는 열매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으로 이루는 선한 일이자 그 열매입니다. 나에게 선하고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해서 사랑으로 이룬 열매가 맺힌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에게 좋은 것을 돌려받기 위하여 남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은 사실 이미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흔히 보상심리라고도 이야기하고요, give and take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내가 좋은 열매를 받고 보기 위해서 이 사랑을 베푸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열매가 아니라 내가 갖고 싶은 보상심리이자 give and take에 불과합니다. 어, 최근에 이찬수 목사님 말씀을 듣다가 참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참 생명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이 세상에서의 차이점이라고는 주일날 교회에 나가고 남들 다 하는 것 조금 덜 즐기는 것뿐이라면 그것이 세상과는 다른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이 맞는 것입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저 평균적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착하다, 성실하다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다면 그것이 정말 그리스도인의 교회가 이 공동체로, 그리스도, 교회된 공동체로서 이 세상에 없는 선한 일의 열매를 맺고 있는 것입니까? 어쩌면 우리가 세상에서 교회라는 이름의 공동체로서 비교되어야 할 것은, 야, 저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서로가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더라. 자기 자신을 채우기 위해 남에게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진짜 서로가 서로의 길을 준비해주는 것을 보면, 야, 이 사람들 진짜 사랑이 있는 사람들 같다. 선한 일을 서로 해주는 것 같고 진짜 소망을 가진 사람들 같더라. 이런 평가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바울이 디도를 통해 기대하는 공동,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분열하고 나누고 갈라지는 공동체가 아닌 서로가 사명을 감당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이 섬겨주고 필요를 채워주는 사랑의 열매가 보이는 공동체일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멜번 순복음교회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입는 교회, 그 사랑으로 서로 화합하고 묶어지는 선한 일을 이루는 교회, 그리고 그 선한 일이 서로를 채워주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내가 아닌 다른 지체를 통해 드러나는 이 사랑의 열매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서 모든 선한 일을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힘입어 선한, 선한 일을 이루고 그 열매가 서로에게서 드러나도록 꿈꾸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은 나에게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사랑을 베푸는 것, 내가 나를 채우기 위하여 선한 일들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섬기고 사랑하며 내가 아닌 내 지체의 필요가 채워지며 서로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이 이 세상에서 열매 맺히게 하는 것임을 믿음으로 기도하오니, 우리가 분열하고 분쟁하고 서로 편가르고 내 자존심 지키려고 지체들을 대하지 않도록 하게 하시고, 다시금 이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생각하고 의지하여서 관용과 범사의 온유함으로 선한 일들을 만들어 나가는 우리 멜번 순복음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